어르신들 식사하러 오셨어요. 어, 이렇게 식사 대접하시는 우리 회장님 어디 가셨지? 어, 이 천사분들한테 진짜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항상 이렇게 식사 준비하시는데 우리 회장님, 수! 네네, 어, 감사하지요. 늘 이렇게 챙겨주시고, 어, 식사 준비해 주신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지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뜻으로 우리 박수 아까 드렸지요? 네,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늘 찾아주십시오. 어르신들이 지금, 음, 식사하시기 위해서 한 분, 두 분 지금, 음, 앉아 계시는 모습이, 네, 어, 다정해 보이시고, 어, 평안해 보입니다. 네. 식사하시기 위해서 오신, 오셔서 친구분들하고 수담수담 담소도 나누시면서, 네, 행복, 행복해 보이십니다. 이런 천사분들의, 어, 그 노고에 이렇게, 어, 어르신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이 정말, 어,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자리도 한번 보십시오. 자리도 지금 띄엄띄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가까이 가겠습니다. 네, 유리도 마주 보는데 유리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안전수칙을, 코로나를 위해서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네, 여기는 반구동 경로식당입니다. 오늘, 어, 경로시장에 이 신선한 야채와 재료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보십시오. 신선한 파. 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구동 소리샘에서 나왔습니다. 네, 지금 오늘 반구동 경로식당에 진짜 오늘 신선한 재료와 진짜 오늘 맛있는 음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혹시 회장님, 뭐 여기 혹시 경로 어, 식당에 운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우리 새마을 중구 분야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혹시, 어, 어떤 단체에서 혹시 나오셨습니까?
오늘은 다섯째 주 마지막 주라 가지고 봉사단체가 우리 이제 각동 회장님들이 오셔가지고 봉사활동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항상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해 주시는 게 진짜 천사분들 같습니다. 네, 저희들이 항상, 어, 본보기가 돼 주시고 항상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오늘 요리가 반찬이 지금 완성돼가 지금 앞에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색깔 하면 비주얼 하면 오, 진짜 이거는 어르신들 드시는 데는 진짜 어, 이거 간장 한번 보십시오. 어, 김치, 어, 김치 정말 색깔도 좋고 이런 걸 지금 어르신들한테 제공한답니다. 네. 아, 천사들 진짜 천사분들이 많습니다. 모든 재료도 지금 다 국산으로 지금, 어, 국산으로 지금 다 하고 있답니다. 네. 맛을 보고 계시는데 뭔가 한번 볼까요? 우와, 와, 한번 보십시오. 이거, 이게 불고기예요? 네, 불고기. 오, 정말. 오, 파프리카 색깔. 어, 정말. 조금 전에 본 신선한 야채가 지금 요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와, 맛있습니다. 맛있게 보입니다. 네. 네, 지금 요리가 중간중간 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봅시다. 와, 여기 한번 보십시오. 와, 동태국인 것 같습니다. 동태국이 아까 전에 신선한 파하고 싱싱한 동태하고 정말 한번 보십시오. 정말 먹음직스럽지요. 진짜, 어, 네, 좋습니다. 네.
고명수.
네, 지금은 배식을 시작하시나 봐요. 지금 순서대로 열 재시고 소독하시고, 어, 코로나 위해서 지금 안전한, 안전하게 수칙을 잘 지키시고 지금, 예, 순서대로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박자야 오십육,
박자야. 이미자.
이미자 오십팔, 오분순 오십일,
아, 네네. 항상 이름도 다, 어, 체크하시고, 어, 오늘 누구, 어떤 분이 오셨는지 꼭꼭 체크하시는 게 참 대단하십니다. 한 분 한 분 챙겨주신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는데, 어,
정태자 육십일,
아, 네.
정말순
코로나를 지키기 위해서 안 보십시오. 좌석도 지금, 음, 띄엄띄엄 앉아 계시고, 어, 네.
남한순 오십사.
네. 지금부터 지금 배식이 시작되나 봐요. 한번 보십시오. 직접, 음, 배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십시오. 어르신들은 다 앉아 계시고, 요 봉사자분들이 직접, 어, 어르신들 앞에 한 분 한 분, 어, 밥을 전달하는 모습이, 아, 진짜, 진짜 제가 매일 항상 이야기하지만 천사분 같습니다. 어, 어르신들이 힘들어 하실까봐, 음, 직접 이렇게 배부를 하시나 봐요. 네. 어, 어, 네, 대단하십니다. 네, 한번 보십시오. 어, 음, 음, 한번 보십시오. 어, 네. 직접 이렇게, 어, 한 분 한 분, 어, 배달해 주시네요. 네. 어르신들이 지금 맛있게 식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너무 평화로워 보입니다. 네. 아, 진짜. 한번 보십시오. 네, 지금 어르신들을 위해서 지금 모자르는 반찬을 지금 추가로 더 드리고 계시나 봐요. 아, 음, 음. 어, 어르신들 모자르실까 봐. 어, 음, 김치도 더 드리고, 두부도 더 드리고. 아, 이렇게 배려심도 많으시고, 이렇게 고생하시면서도 힘든지 모르고, 진짜 즐거워하시는 모습이 진짜 대단하시고, 네, 존경스럽습니다. 네. 지금은 어, 설거지를 하고 계시나 봐요. 어르신들 식사를 다 하시고, 네, 나오시는 거 식판을 그때그때, 네, 설거지 하시는 거 한번 보십시오. 아, 팔도 아프실 것 같은데, 참, 연세도 좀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정말, 어, 대단하실 것 같아요. 음, 한번 보십시오. 음. 설거지가 팔이 많이 아프실 건데, 어, 열심히 하는 모습이, 어, 정말 제가 지금 도와드리지 못한 게 참, 네, 죄송할 따름입니다.